자, 우리 현대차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시온쌤이고요. 오늘도 시원하게 한번 현대차 분석해드릴 텐데 오늘 현대차 살짝 조정입니다. 전체적으로 보기 전에 한 줄 평부터 듣고 가겠습니다. 특정 가격 안 깨면 흐름 살아있다라는 내용인데 과연 이 특정 가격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체크 포인트는 여러분들 이슈와 체크와 뭐 수급 다 좋은데 뭐 이슈는 다 아실 것이고요. 제가 오늘은 좀 차트 위주로 설명 좀 드릴 테니까 반드시 한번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이렇게 우리 증시의 고질적인 문제, 저평가, 코리아 디스카운트 문제가 지속되면서 이제 정부에서 이 총선 사월 달에 앞두고 있죠. 이 총선 전에 정책에 대해서 약발 좀 먹힐 수 있는 게 뭐가 있느냐라고 봤을 때 우리나라 증시 디스카운트 말 그대로 어, 제대로 평가를 못 받고 있는 원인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나라가 좀 구조적으로 여러분들이 뭐 현대차도 마찬가지지만 뭐 자동차와 반도체 중심, 이게 수출 중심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경기에 너무 이제 어떻게 보면 좀 반응이 민감할 수 있다. 자, 그런 부분들 외국인 입장에서는 이게 미국이나 일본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소비재나 경기에 대해서 좀 둔감한 것도 상당히 많은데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완전히 이제 비중이 이쪽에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약간 이런 부분에 있어서 디스카운트 된다, 조금 어, 저평가되는 부분이 있다라는 부분인데 요건 이제 우리가 바꿀 수가 없어요. 구조적으로 뭐 반도체나 뭐 자동차를 뭐 바꿔야 된다라고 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요거는 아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바로 이제 주주환원에 대한 부분에 이 문화가 제대로 안 되어 있다는 거죠. 주주환원에 대해서 뭐 자사주, 뭐 그다음에 매입하고 그다음에 소각하고 이런 부분이 없다 보니까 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정부에서 손을 댈 수 있다는 거죠. 야, 너네 기업 현대차에서 이제 좀 주주들을 위해서 정책 좀 펼쳐야 된다. 압박을 계속 놓는 거죠. 특히 은행주 같은 경우에 특히나 작년부터 그런 부분이 계속 이어왔었고 실제로 지금 이제 어 그런 기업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런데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알오이, 어 소위 말해서 Return on Equity라고 하는데 자, 이런 알오이가 지금 현대차 같은 경우에 이 현금에 대해서 캐시 플로우가 상당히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자동차 우리가 한 대 파는데 보통 얼마나요? 기본이 천 단위죠. 뭐 오천만 원, 육천만 원, 사천만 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현금이 어떻게 바로바로 큰 돈이 꽂히고 큰 돈이 이제 이런 부분들이 회전이 되기 때문에 현금 플로우가 가장 좋은 섹터가 자동차 섹터였습니다. 자, 그래서 현대차 엄청나게 올라갔었고, 그 다음에 자사주에 대한 부분과 배당을 제일 먼저 발표한 게 바로 현대차 그룹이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시면 우리 구독과 좋아요 체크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현대차 같은 경우에 오늘 뭐 약간의 소폭의 조정이 나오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제가 특정 가격 안 깨지면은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자, 오늘은 그냥 뭐 자동차 부품 섹터가 전반적으로 좀 빠지고 있다, 뭐 이렇게 좀 보실 수 있고, 차익 실현이 조금 나와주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지금 약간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이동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자동차가 계속 가긴 힘들다. 순환매가 지금 이뤄지는 이런 장세이기 때문에, 특히 또 기아 같은 경우에는 일단 피비알이 이제 일 배가 넘어갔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목표 주가나 이런 차익 실현 물량이 좀 나올 수 있는데, 현대차는 좀 얘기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현대차는 어, 아직까지도 우리 여러분들이 뭐 보시더라도 현대차 한번 볼까요? 현대차, 아, 우리 기업에 대해서 딱 보더라도 피비알이 아직까지 영 점 칠입니다. 추가적으로 저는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고 보여지는데, 어, 우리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일봉상으로도 이전 고점 다 돌, 돌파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현대차 바로 거래가 동반되었던 바로 이틀 전입니다. 이거래일 전이죠. 이십이만 팔천 원 라인 있죠. 이 라인만 주, 여러분들 조정 나와도 끄떡없고 반등 나온다면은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지금 뭐 걱정하지 마시고, 특정 가격 이 가격이니까 이십이만 팔천 원 힘들게 주가가 거래량 동반되어서 주가 갔는데 조정이 나오더라도 요 정도는 이해가 되죠. 왜냐하면은 주가 힘들게 돌파하고 거래량 동반되었던 어, 이 고가 라인이고, 여기서 보통 지지가 나오고, 오늘도 보시면은 자, 여러분은 크게 빠지는 거 아니고 이렇게 아래 꼬리 달리면서 반등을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자, 그래서 현대차 지금 뭐 나쁘지 않고, 우리가 월봉을 보더라도 이천이십일 년에 이십팔만 구천 원 갔었던 이 시점 추세선 딱 긋게 되면은 지금 일단 추세를 다 넘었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부분에서 저항이 여러 번 있었는데 어, 우리가 이십오만 원입니다. 거의 이십오만 원, 이십사만 구천 원 정도인데 이 가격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 믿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만약에 어, 여러분들이 이 목표 주가 왔을 때 이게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지, 그리고 지금 여기서 잠깐 밀렸을 때 마이너스인 분들은 플러스 만들 수 있을지, 자, 이에 대한 부분 좀 도와드리고 있는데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이 번호로 추매라고 두 글자를 보내주시면 우리 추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조정이 나왔을 때 좋은 가격에서 여러분들한테 찔러 드릴 것이고요. 만약에 내가 이십오만 원 근처 왔을 때 목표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도 제가 정확하게 목표 왔을 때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지, 아니면은 여기서 쉬었다가 하기 때문에 뭐 절반 정도 파는 게 좋을지, 아니면 이게 뭐 급박한 상황이 나와서 이게 매도를 하면서 빠지는 거 고려했을 때 매도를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목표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자, 목표 주가 왔을 때 어, 여러분들 대응 방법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 세력의 매집에 대해서 이렇게 연구해서 수익 날 수밖에 없고, 현대차 같은 경우에 실제로 제가 상승하는 초기에 말씀드려서 엄청나게 우리 구독자분들과 이런 수익을 같이 가져가고 있어요. 나머지 종목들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마이너스로 돌아선 건 카카오뱅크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부분들 상승하는 초기에 잡아야 의미 있지, 뜨고 나서 잡으면 의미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 잘 새겨두시고 우리 영상 자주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영상 후반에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이 방, 어, 이 부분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리는지 한번 보시고 이에 대한 설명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익 나려고 솔직히 주식한 거 맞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경제학자가 될 것도 아닌데 기업의 경제에 대해서는 왜 이렇게 심오하게 공부를 하십니까? 월스트리트 통계에 의하면 의외로 이 주식 수익률 꼴찌가 경제, 경영, 회계학과고요. 일 등이 심리, 철학, 인문학과예요. 자, 주식은 경제가 아니고 바로 심리입니다. 최근에 이 대형주들이 엄청나게 지금 급등하는 것도 실적이 좋아서, 회사 내용이 좋아서 아닌 거 아시죠? 그냥 정부에서 저평가된 종목들 기업 가치 제고하겠다. 자, 이런 말 한마디에 대형주들 수급이 붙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수급을 봐야지 수급에 숨어있는 투자자들의 대중들의 심리인 이 차트를 봐야 되지 이 내용 레시피는 참고만 하는 겁니다. 자, 저희 채널은 이렇게 대형주라고 하더라도 기관들, 그 다음에 이 외국인들, 이런 이제 메이저 세력들이 분명히 존재하는데 이들이 요리를 잘하면서 이 주가를 잘 견인을 해야지 우리가 수익 나눠 먹을 게 있겠죠. 제가 그래서 매집비를 다 계산해 드려요. 세력이 이런 특정 기간 내에 매입 단가를 안 깨면은 보통 이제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 달성합니다. 자, 저 시온쌤이 이렇게 수익 날 수밖에 없는 세력의 금액 현황을 파악해 드리고요. 그러면서 문자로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수익을 드리는데, 제가 왜 무료로 문자를 보내냐면 무료로 여러분들이 문자 받아서 수익이 나시면은 자꾸 또 제 채널을 많이 와주실 거고요. 자, 긍정적으로 구독과 좋아요랑 조회수 많이 올려주실 거고, 자, 그러면 저는 조회수 많이 얻게 되면서 유튜브로부터 광고 수익 생기겠죠? 그 광고 수익으로 뭐 한다? 바로 또 문자 충전해요. 문자 충전을 해서 바로 무료로 매수 매도 타이밍 바로 보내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주식 수익 나면은 또 많이 찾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조회수 올려주시겠죠? 저는 이걸 노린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수익 원하실 거고요. 제가 세력 평단가 다 계산해드리는데 구독과 좋아요 정도는 공짜로 해주실 수 있잖아요. 제가 말로만 이렇게 하면 안 믿는다 생각하실 것 같아서 아예 대놓고 채널에다가 종목 얘기하고 바로 증명을 해버립니다. 현대차 핫한 거 요즘 다 아시죠? 자, 저희 채널에 여러분들이 현대차라고 검색하시면 촬영한 게 다 나옵니다. 뜨고 나서 얘기하면 뭐합니까? 뜨기 전에 영상 촬영해야죠. 그죠? 우리 채널에서는 일월 이십구일 날 눌림목에서 이 자리에서 매수해야 된다라고 제가 정확하게 내일 매수해야 된다고 강조해 드렸어요.
영상 보시면 시장에 이것밖에 대안이 없다 사라고 강조드렸습니다. 언제? 일월 이십구일 날 바로 말씀을 드렸다는 거죠. 자, 그리고 보통 영상에서 세력의 이런 매집 가격이라든지 이런 목표가까지 알려주면 뭐하냐고요. 막상 사야 할 때 그리고 팔아야 할 때 놓치거나 까먹고 있는데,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 남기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문자 남기면 제가 현대차 매수가 목표가 당연히 문자로 알려드리겠죠. 자, 일월 이십구일 날, 여기 일월 이십구일 날 영상을 처음 촬영하고 다음 날에 매수해야 된다고 아까 보셨죠. 자, 그리고 이제 문자 메시지를 보니까 일월 삼십일입니다. 일월 삼십일 날 제가 여덟 시 삼십 분 문자 보내드리는 시간이니까 여러분들 기억해 두시고, 여러분들 출근하기 전이죠. 자, 그래서 일월 이십구일 날 영상 보시는 분들이 이제 삼십일 날 출근 전에 문자를 보내주셨던 분들 총 이백오십삼 분한테 성공적으로 현대차 매수가 십구만 원 이하 매수, 손절가 십팔만 칠천이백 원. 그래서 참고로 이 손절가가 세력의 평단가인데 이 가격이 안 깨진다면 당연히 손해보고 안 빠지고 무조건 수익 낼 거기 때문에 목표가 무조건 달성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일 차 목표가 이십일만 이천 원, 일 차 목표가 바로 이십일만 이천 원 확인이 되실 텐데, 자, 이때만 하더라도 주가가 이십만 원대였어요. 네, 주가가 여러분들 이십만 원인 거 확인이 되는데 이월 이일입니다. 이십이만 팔천 원까지 급등이 나와줬다는 겁니다. 여기서 일월 이십구일 날 영상 촬영한 날이고요. 자, 여기서 촬영하고 바로 눌림목 나올 때 매수해야 된다라고 아홉 시에 이날에 십구만 원 이하의 매수가 되었을 것이고요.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부터 어떻게 했다? 주가가 폭등이 나와줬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일 차 목표가 달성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고 했죠. 자, 사인 기다리세요. 이 차 목표가 유튜브 영상 또 찍어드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촬영해 드렸고, 그리고 촬영한 다음 날 문자를 여덟 시 삼십 분에 보내드렸다는 것이고, 당연히 이 부분이 수익이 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이월 이일입니다. 수익 나겠죠. 자, 그래서 우리 현대차 주주분들이 엄청나게 또 수익이 많이 나셨으니까 카페, 저희 카페에다가 수익 인증까지 해주셨는데, 자, 엄청나게 많은 수익이 인증이 나와줬었고, 특히 이월 첫째 주 너무 감사합니다. 현대차로만 일주일도 안 돼서 삼천만 원 수익 나는 세상이 오다니. 자, 나무가, 아시아나, 하나, 이것들 여러분들 영상 검색하시면은 다 우리 채널에 다 나오는 종목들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 보니까 현대차가 바로 있네요. 현대차 이월 이일까지 수익이, 누적 수익이 삼천백만 원입니다. 십육 퍼센트 수익 중이고요. 이렇듯 저는 여러분들한테 돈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그냥 채널 성장해서 광고 수익 여러분이 직접 주시는 것도 아니고 유튜브가 주는데 변동적인 주식 수익 말고 고정적인 수입 하나 더 생기고 싶어요. 어쨌거나 지금 정부에서 사월 총선이 앞두고 있는데 주주들한테 친화적인 거 다 베풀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앞서서 대형주 중심으로 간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래서 현대차를 채널에서 어, 진짜 목표가 알려드렸었고, 그리고 여러분들 놓치지 않게 문자 보내드렸었고, 수익 나니까 당연히 구독자분들이 카페에 수익 인증해 주셨고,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문자 사이트, 제 문자 사이트 들어가면은 자, 이렇게 제가 하루에 세 개씩 지금 대형주들 설전까지 몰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항상 이렇게 세 개씩 알려드리고 있어요. 엘지, 에스케이, 지에스 요거 이제 일월 삼십일일에 알려드렸었고, 그 다음에 이월 일일에 알려드렸었던 거고, 그 다음에 이월 이일에 알려드렸던 종목들 세 개 가격들 여러분들 아까 인증에도 나와줬지만, 자, 이게 이제 여러분들 구독자분들한테 실제 매입 단가 알려드렸던 가격이고, 자, 오백 주에서 천 주만 사도 엄청나게 이런 수익금을 챙겨가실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고, 하루에 제가 대형주 세 개씩 드리고 있어요. 세 개씩 드리고 있는데 모두 다 수익이라는 것은 지금 완전히 사월까지 대형주 한철 장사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바로 위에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로 두 글자 체험, 체험이라고 반드시 보내주시면 여덟 시 삼십 분이 되면 문자 하루에 세 종목을 바로 보내드리고 있고, 무료로입니다. 무료. 지금 이제 여러분들 설날 앞두고 있는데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체험이라고 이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본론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월 삼십일부터 이월 이일까지입니다. 이월 이일까지 현대차가 사실상 엄청나게 매집이 많이 되었더라. 이백오십팔 퍼센트 정도 되고, 해당 기간에 가장 이제 평균 매수 단가 계산해보니까 이십일만 삼천 원인데 이십일만 삼천 원 안 깨지면은 전혀 문제가 없고요. 자, 이십일만 삼천 원 한번 표기해볼까요? 이십일만 삼천 원, 이십일만 삼천 원을 딱 보니까 자, 요 정도 됩니다. 자, 이 거래가 터졌던 저가 안 깨지면은 문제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잠깐 밀리더라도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지만 여기는 거의 안 밀린다고 보셔서 만약에 내릴 때 추가 매수하면은 최대한 좀 싸게 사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이제 세력이 얼마만큼 평단가를 유지하는가, 이게 가장 크게 이제 여러분들한테 좀 와닿을 겁니다. 내가 최소한 손해 안 보려면은 자, 이 가격 근처나 이 가격 밑으로 안 빠질 때 여러분들이 어, 사놓아야지 괜찮을 거 아닙니까?
자, 수익 날 수밖에 없는 세력 금액 현황에 대해서 제가 매일 여러분 현대차 알려드리고 있고, 실제로 적중하고 있고, 실제로 지금도 흐름 나쁘지 않게 어, 수익 잘 유지하고 있는데, 우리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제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해두신 후에 자주 보시면은 이런 부분 계속해서 어, 흐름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채널 뭐 여러분들한테 뭐 엔캠도 있고 뭐 이제 급등하는 것들 많이 알려드렸는데, 오늘은 뭐 아가방 컴퍼니 오 퍼센트 상승했었죠. 자, 저 보시면은 제가 이제 영상을 통해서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일월 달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는 그런 채널이에요. 시청시간, 구독자 보세요. 빠르게 지금 엄청나게 가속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몇십만 프로 어떻게 보면 조회수가 한 달 전보다 터지고 있고 시청 시간도 터지고 있는데, 자, 우리 여러분들이 이 채널 구독하시면은 많은 종목들 진짜 올라갈 만한 것들 있죠. 여기 보시면 올라가는 걸 만한 것들 다 얘기해 놨는데 한번 보시면은 진짜 다 올라갑니다. 왜? 이 세력의 매집비 제가 계산 다 해드리니까 이거 보면은 수익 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현대차도 앞으로 계속 여러분들이 어, 구독과 좋아요 보시면서 시청을 해주셔야지 수익 크게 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